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김다현 양이 MBC 대한외국인에 출연한다는 긴급 소식을 입수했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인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김다현 양이 MBC 에브리원 채널 대한외국인에 출연한다는 반가운 소식인데요. 김다현 양은 작년 어린이날 때도 미스트롯 멤버들과 함께 대한외국인에 출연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는 단독으로 출연을 하게 되어 더욱더 뜻깊은데요. 지난 방송에서는 아쉽게도 최종 단계에 하늘채에 오르지 못한 아쉬움을 이번에는 10단계 벽을 뛰어넘기 위해 치열한 퀴즈 대결이 펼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방송에서 역시 김다현 양을 맞이하기 위해 맥도 나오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김다현 양과 맥과의 케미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8월 3일 MBC 에브리원에서 본방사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하늘채를 정복하라. 이분들 한이 서려가지고 정답! 정답입니다.
맞춰도 되나요? 맞춰도 되나요?
전하, 오늘 실패가 뭔지 알려드리겠사옵니다.
로이알록 선생님의 마음을 꼼바르게 만들겠습니다.
출연료 올인.
이분들 한이 서려가지고 정답! 정답입니다.
나는 대한외국인의 퀴즈 대왕이다.
그냥 영어 그냥.
그래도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김다현 양은
아이돌 분들이 되게 많이 하시는 건데 있잖아송, 애교송이라고 부르거든요.
반응이 어때요?
아버지는 어머 이뻐 막 이러시면서 아주 사랑스러운 눈으로 쳐다보고 어머니 아버지께서 되게 좋아하세요.
애교송?
네.
그건 어떤 노래예요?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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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를 좋아해. 있잖아 내가 너를 좋아해. 있잖아 내가 할 말이
아, 저거?
아, 귀여워요.
아, 진짜 아빠가 피로가 풀리겠다. 그냥 바로바로 사는 재미 느낀다고 우리 막내 때문에 특히 아주 기뻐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아 좋습니다.
인연의 시작, 추억은 세월의 흔적.
잘한다. 와.
행복은 지금 이 순간 내가 제일 매력 있다고 어우라 어서 말으로 내가 제일 예뻐.
간절히 원할 때는 버리고 이 세상 사가 다 그래 다 그래.
야, 얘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눈처럼 녹아들잖아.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오늘은 파리파리한 법뿐인 인생 블링블링 노예 더 많이 많이 행복하고 싶어. 사가 다 그래.
와, 똑같네. 역시 김다현입니다. 예. 아, 다시 한번.
아, 너무 잘 들었어요.
아, 혜원이.
떡볶이를 좋아하는데 떡볶이가 쫀득쫀득하고 묘한 매력이 있는데 너를 좋아해.
다현아, 미국 친구의 악수해.
자, 드디어 만났습니다. 이게 동갑내기 친구 맥과.
처음에 어른인 줄 알았어요. 너무 노래를 잘해가지고.
그렇죠.
근데 저랑 동갑이라고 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하.
프로그램에서 딱 한 번 어떤 분이랑 하는 걸 한 번 봤었어요.
그랬군요.
퀴즈 잘 맞췄던 거. 이겼던 거.
아까부터 불닭 좋아한다고 하고 떡볶이 좋아한다고 그런 게 다 맥이 좋아하는 거거든요.